안녕하세요.
소입니다.
여러분 박수. 시험 끝났기
맞아요.
오늘 풀썰은
짝사랑 입니다.
썰 예. 누구부터
누구부터 볼까요?
저부터.
아, 오케이.
저의 썰은 한 초등학교 3, 4학년 때 일인데요. 저희 반에 전학생이 왔었는데 제가 걔한테 약간 호감이 있었어요. 근데 어쩌다 보니까 제가 걔랑 좀 친해졌거든요. 그래서 걔랑 같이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걔가 저보고 쌤지 아니? <laughs> 근데 저는 쌤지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고 있었거든요. 아, 그 해골 말하는 거야? 걔가 갑자기 흥분을 하더니 3시간 동안 쌤지 얘기를 쳐하는 거예요. <laughs> 너무 당황했는데 그래도 제가 제 짱남이니까 열심히 반응을 해줬었습니다.
네. 저는 되게 약간 혼자 착각설인데요. 그때 이제 앞에 나가서 아침에 이름을 적어야 됐었어요.
네.
어떤 남자애가 해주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했는데 걔가 이제 제가 보니까 하라고 이제 펜을 이렇게 딱 줬는데 손이 다인 거예요.
아리가또.
<laughs> 존나 저 혼자 착각에 빠져서.
그런 썰입니다.
그럼 안녕.